안녕하세요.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차돌이김영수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김영수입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자동차 오래 사용하는 법, 그리고 연비 잘 나오게 하는 법인데요. 아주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겨울철에는 모든 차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Fast idle 기구가 있어 가지고 시동 걸자마자 RPM이 보통 1100 RPM 올라가요. 근데 보십시오. 근데 이 차는 제가 딱 1분 있었거든요. 1분 있으니까 이렇게 750 RPM으로 내려왔습니다. 예전에는 이 냉각수온이 한 3분의 1까지 기다렸었는데 요즘 연비 기름값도 비싸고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딱 1분 정도가 있으면 fast idle 기구가 멈추거든요. 그래서 공회전 750으로 돌아옵니다. 그리고 이걸 기다리실 때 1100에서 750 내려올 때 파킹에서 R 한번 해주고 N, D 브레이크 밟고요. 브레이크 밟은 상태에서 또 이러면 차가 딱 미션이 울컥울컥 합니다. 미션도 유압을 딱 배분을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딱 이 상태에서 이제 출발하면 충분한 워밍업이 되겠습니다. 이처럼 사소한 것 같지만 이런 습관들이 자동차 수명을 높이고 연비를 높게 하는 비결입니다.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그리고 잊은 게 있습니다. 요즘 시내권에는 저런 신호등이 많이 있죠. 그래서 정차하실 때 이 드라이브로 되어 있는 걸 연비 아끼신다고 N으로 했다가 그러면 차가 약간 울컥 그래요. 그리고 또 출발할 때 드라이브, 또 신호등에 멈추게 되면 또 N으로 놓고 또 드라이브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으신데, 이렇게 되면 TCU라고 Trans Control Unit에서 솔레노이드를 작동시킵니다. 각 기업마다. 그래서 이걸 자주 솔레노이드가 작동하면 안 돼요. 그래서 연비 조금 아끼는 것보다 이렇게 D range에서 풋 브레이크를 밟고 신호 대기하시는 것이 낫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함으로써 미션에 잔고장이 발생되지 않습니다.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